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6월 30일 2021년도 이제 중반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내일부터는 3분기 7월이 시작이 되고 국일제지는 6월 동안에는 4월, 5월 말부터 가격 조정이 공매도와 외국인 세력에 의해서 가격 조정이 나오고 6월부터는 5,600원을 지지선으로 하고 5,800원의 박스권, 때로는 5,900원 사이에서 현재 가격 조정을 그리고 기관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오늘 또한 거래량을 보게 되면 볼만한 일이 있었죠. 외국인 공매 세력은 더 이상 공매도 칠 수량이 없기 때문에 대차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프로그램으로 매수를 해서 오늘 20만 주 신한증권 금융투자와 CS증권으로 프로그램이 20만 주가 들어왔죠. 잠시 한번 살펴를 보게 되면 국일제지 이렇게 19만 4천 주 동시호가까지 9,377주까지 포함해서 19만 주를 이렇게, 그러나 아침부터 이렇게 되지는 않았습니다. 아침도 열심히 확인해 보면 열심히 눌렀던 흔적이 9시 10분에 보면 5,900주로 눌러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서서히 이렇게 만주, 7천주, 6천주 하다가 오후 1시부터 그 이후부터는 급격하게 프로그램 더 이상의 누를 힘이 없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다시 가동시켜서 어느 정도 기십만 주, 20여만 주를 또 프로그램으로 잡고, 또 기다리다 못해 지쳤던 개인들이 또 몇십 원, 1, 2% 정도 올려주다 보니까 또 차익을 하고, 그것을 또 공매 세력은 받아가고, 이제 다음 주부터 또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 또 다음 주 25만 주 가지고서 또 눌러대기 또 시작을 하겠죠. 그러면서 시간은 흘러가고 이제 6월달 기간 조정을 거쳐서 7월달도 이와 같이 흐름이 되게 되면 모든 이평선들은 이렇게 붙어서 응집력이 극대화가 되겠죠. 그러면서 시간은 또 흘러가고 연구 성과는 올라가고 어느 시점에는 무언가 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 시기를 기다리고 있는 저희들이죠.
오늘 확인을 꼭 하셨었죠. 현 증시에서 가장 불안한 주체는 누구인가? 공매 세력이죠. 주가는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내려가지도 않고 거래량은 말라지고 이렇게 푸닥거려야지만 어느 정도 물량이 좀 나오고, 그래서 기다림에 지친 분들의 손바뀜이 5,700원 정도에서는 잘 이루어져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창구로서는 CS증권 창구 한번 잠시 한번 볼까요? 확인해 가면서 천천하게 여기 CS 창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신한금융 창구로서 이렇게 20만 주 정도. 그러나 실제로는 외국인 변동사항은 25만 7천 주가 있고 늘어난 상황. 그래서 외국인 보유가 440 19,000주로 3.47%를 보여주고 있죠. 이것은 바로 또 빚을 들여서 빌려온 대차로 인해서 25만 주고요. 실질적으로는 20만 주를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사들였습니다. 또 내일부터 또 어느 정도까지 올려서 또 눌러댈지는 또 시장에서 지켜봐야 될 것이고요. 오늘 거래량은 그래서 전일보다 거래량이 112% 증가한 모습, 100만 7천 주가 거래량이 나오고 오늘 종가는 5,700원을 사수했습니다. 오늘 최고가는 고가는 5,800원까지 갔네요. 어쨌건 거래량이 점점 말라가고 있다. 오늘 거래 공매도를 또 확인해 보면은 26,000주 정도, 평균가는 5,687원이었습니다. 최근에 공매도 잔고 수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6월 28일 조회 일자 기준으로 보게 되면 국일제지는 9위에 랭크되어 있고, 공매도 잔고 수량은 465만 4천 주에 해당이 됩니다. 3.65%. 최근에 공매도를 보게 되면요. 이곳에서 보게 되면은 연신 이렇게 공매도를 때리고 있죠. 그러나 주가를 사들인 모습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렇게 이렇게 잘 움직이지 않는 모습은 글쎄요, 뭔가 페이크성이 있지 않나, 또는 다른 용도로 파생 상품 용도로 더 다시 활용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현재 공매도 잔고 수량은 470만 주, 여전히 공매도는 진행이 되고 상환은 늘어나지 않습니다.
최근 상황을, 대차 상황을 한번 보게 되면요. 6월 30일 오늘도 23만 5천 주가 대차를 했고요. 5만 4천 주 정도를 상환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6월 25일 날에 13만 8천 주 상환했고, 그리고 6월 23일 날 14만 4천 주. 그래서 현재 대차 잔고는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 990만 주까지를 늘어났습니다. 보유 물량 팔고 공매도 치고 비투자로 이렇게 열심히 바다 건너와서 이렇게 전쟁을 벌이고 불안에 떨고 있는 상황에 공매 세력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수급 상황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던 바와 같이 외국인은 20만 주 장내에 샀고요. 대차로 인해서 25만 주처럼 산 것처럼 보여지고요. 기관투자가 금융투자 역시 여기도 공매 세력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오늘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요. 오늘 6월 30일입니다. 외국인들은 11만 3천 주를 대여를 하고 내국인은 12만 주를 대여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6월 30일에 23만 5천 주를 주식 대여를 하고 그 중에 17만 주를 외국인이 차입해 갑니다. 즉 11만 3천 주를 대여를 하고 17만 주가 되니까 대략 5, 6만 주 정도를 더욱더 차입해오는 상황이죠. 따라서 최근에 대차에 대한 것, 공매도에 대한 것은 외국인이 주력이고, 그리고 세발의 피로 기관 투자가들도 바보처럼 따라쟁이들처럼 다시 기웃기웃거리고 있는 그러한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이런 상황이죠. 외국인들은 연신 보유 물량을 팔고 공핏을 지어서 대차를 내서 공매도를 친다. 공매도 칠 물량도 서서히 말라가고 있고, 위에서 6,900원부터 계속해서 때려서 900만 주에서 현재 440만 주 이마저도 대차로 채워놓은 형국에 위치하고 있다. 그리고 키움증권에서는 매도보다 늘 매수가 많죠. 즉 손바꿈이 기다리기 힘들었던 분들의 손바뀜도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잘 이루어지고 있다. 시간이 조금 더 흐르게 되면은 이제 장기적인 성향의 개인 투자들로 주주들은 탈바꿈하게 될 것이고, 주가가 상승해도 그렇게 물량이 많이 출회가 되지 않을 것이다.
2019년도에는 가장 많을 때는요, 1억 9천만 주 정도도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35분 만에 5,400만 주 거래량이 터지고, 그러나 지금 이후로부터는 점점 더 주가가 상승을 하더라도 그렇게 큰 거래량, 7천만 주, 8천만 주, 1억 주 그렇게는 거래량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기껏해야 최근에도 4천만 주가 가장 많이 거래량이 나온 것으로 알고 있죠. 확인을 해보면 알죠. 이곳에서 가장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이 거래량이 터진 것이 바로 요날입니다. 요날은 보시게 되면 3월 9일 날이 6,750만 주입니다. 그 이후로 절대로 이 거래량보다는 더 나오지 않고 대단히 고점이든 저점이든 현재로서는 1억 2,700만 주가 100만 주 up and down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7,000원, 8,000원 언젠가는 갈 것이고요. 주가가 조정을 보여서 하락을 하게 되면 거래량은 점점 더 줄어들 것이다. 오늘처럼 CS증권에서 푸닥거리를 정도 해야지만 100만 주 정도가 물량이 나오고, 그래서 추격자들이 어느 정도 추격을 하다가 주가를 다시 손을 놓게 되면은 주가가 좀 더 밀리게 되죠. 그러면서 다시 손절을 하고 그러한 물량을 외국인이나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분산해서 가져가는 그러한 시장의 흐름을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6월 30일 2분기가 마쳤기 때문에 주봉과 월봉의 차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을 보게 되면 일봉에서와 유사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주봉의 이곳에 보게 되면 최저가 여전히 하방 경직 요 자리를 굳건하게 한 달 동안 지키는 이 가격이 바로 5,600원입니다. 거래량도 대단히 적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이때들의 거래량과 흡사합니다. 주가는 이곳에서 이마만큼 정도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가격이 조정이 나올 때도 그렇게 큰 거래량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어쨌건 한 달 6월달 동안 저점 5,600원, 700원을 저점으로 잘 지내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을 한번 또 보시게 되면 캔들 하나가 20일짜리 한 달짜리 캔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월봉이라고 합니다. 6월 30일 월봉은 지난 5월봉과 함께 거래량은 대단히 적었으면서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오고요.
두 번 음봉거래, 음봉의 캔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5월에는 3월봉에 걸쳐져 있었고 6월봉에는 5월봉의 종가에 이렇게 걸쳐져 있습니다. 내일부터는 7월이 시작되고 3분기가 시작이 되죠. 7월에는 좀 더 기대를 해봅니다. 일단 어제 영상에서 미국 특허의 보정이 잘 제출되고 심의를 더 다시 하고 있는 상황에 놓여 있고, 늦어도 7월, 빠르면 7월 아니면 8월, 시간이 흐를수록 어쨌거나 그 발표될 등록이 될 시간은 앞당겨지고 있다. 째깍째깍 하면서 그런 말이 있죠. <laughs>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군인들은 또 국방부 시계는 뭐 돌아간다, 예, 그런 말이 있었죠. 어쨌든 아무리 막아도 시간은 흘러갑니다. 이제 6월이 잘 마무리 졌고요. 이제 분봉의 모습으로 마지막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6월입니다. 이곳 6월 한 달 동안 5,600원의 껌딱지처럼 잘 붙여놓고 불쑥불쑥 오를 때마다 거래량, 이때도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많이 사서 그것을 가지고 공매도로 눌러댔지요. 최근에도 CS에서도 그런 모습을 보였고, 오늘은 다시 CS에서 10만 주의 프로그램으로 들어오면서 거기에다가 신한금융투자까지도 가세를 하고 그러한 형국입니다. 그래서 내일과 모레의 흐름, 그리고 7월장의 시작, 기대감의 마음으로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 6월에는 잘 저점을 형성을 하고 많이 힘을 응집했다. 7월도 역시 어느 정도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나갈지, 공매도 세력과 또 그리고 기다림에 지친 분들의 그러한 상황이 보이지 않는 힘겨루기가 내일부터 또 시장에서 어떻게 전개가 될지는 그러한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봤으면 합니다. 오늘 또 수고 많으셨고 애 많이 쓰셨습니다. 7월에는 좋은 주가의 모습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 남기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